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어, 뭐야, 사라졌어 티비가.
여기 아까 우리 있을 땐 분위기 되게 좋았는데 어떨까 모르겠다 지금.
뭐야, 이거 없어지네?
뭐가 없어져?
이거 벽에 있던 그 모니터요.
이거 없어졌어. 신기하네.
킹 위도우.
위도 위도 위도.
에헤이.
뭐야?
메이 메이 갈렸다 갈렸다.
아니야 아니야, 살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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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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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 나이스.
나이스 컷.
나이스.
갑시다.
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.
오케이.
애쉬 좀요.
정면 쭉쭉 밀어 쭉쭉 밀어.
애쉬 좀 주세요.
Heal ban heal ban.
애쉬 좀 주세요. 애쉬 좀, 애쉬 좀.
라인 라인 케어 케어. 아, 안돼.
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.
오케이 오케이. 앞에 앞에로 가 앞에로 가.
위도우 조심, 위도우 조심. 정면 위도우 조심. 위도우 조심. 어디 갔어요?
거점 한 번만 더.
완전 뺐어.
왼쪽 골목으로 갔어.
확인. 음, 천천히. 이거 앞에 쭉 밀었으면 괜찮은데 앞에 못 잡았으니까 천천히 가야 돼요 우리. 나갈 때 한 번에 확 가요. 이번에 어차피 저기 궁턴이거든요.
확인하게.
위도우도 정면 이 층.
음. 그냥 가서 요번에 우리 상대편 궁 빼는 거 위주로.
다 이 층.
메이는 일 층.
확인.
방벽 좀요.
떨궈볼게요.
위도우 궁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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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나이스.
디바 개피거든?
오케이 오케이. 궁 쓰지 말고. 아이 궁 쓰지 말라니까. 궁 빼자니까.
아.
오케이 오케이. 괜찮아. 싸워.
그냥 싸워도 되지 않을까요, 근데?
어 싸워 싸워.
메이 다운.
나이스. 왼쪽에 뭐 살아있지 않나?
메이가 가다가 죽은 것 같아.
메이 죽었고.
확인. 나이스.
존나 안 맞네.
예. 나이스.
나이스.
밥한테 매트릭스 다 썼어.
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앞에 그거구나.
어우 에임 보소.
아.